언제나 지식을 고민하는 한도수학입니다. 28번 좌표 공간의 선분 AB는 8, 선분 BC는 6, 각 ABC는 2분의 파이인 직각삼각형 ABC와 선분 AC를 지름으로 하는 구 S가 있다. 직선 AB를 포함하고 평면 ABC의 수직인 평면이 구 S와 만나서 생기는 원을 O라 하자. 원 O 위의 점 중에서 직선 AC까지의 거리가 4인 서로 다른 두 점을 PQ라 할 때 선분 PQ의 길이는, 네, 지금 그림이 딸려져 있는데요. 여기 ABC 직각삼각형이 있고요. AC가 그 직각삼각형의 빗변이 되는 거죠. 이 빗변을 지름으로 하는 구입니다. 구 S가 존재합니다. 이때 AB를 지름으로 하면서 이 평면 ABC의 수직으로 되어 있는 면이 구 S와 만나게 되면 이 원 모양이 되는 거죠. 그 원을 O라고 지금 놓은 겁니다. 이때 문제를 보면서 다시 한번 무엇을 물어봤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원 O 위의 점 중에서 직선 AC까지의 거리가 4인 서로 다른 두 점을 PQ라 했을 때 선분 PQ의 길이를 물어봤습니다. 그러면 원 O 위의 점 중에서 직선 AC까지의 거리가 4인 서로 다른 두 점 PQ, 이거를 그림을 보면서 대략 어디에 존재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 68 문제상에 나와 있는 거고 여기 각비 90도 나와 있었고요. 이제 AC의 중점 여기, AB의 중점 여기 나와 있습니다. AB는 8이 되겠습니다. AB가 8이다라는 얘기는 반지름이 4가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 9의 반지름은 5가 되는 거죠. 여기 6하고 8이니까 여기 10이 돼서 그거 인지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지금 이 원 때에 따라서는 면이라고 할게요. 지금 이 원과 이 직각삼각형, 이것이 이 직각삼각형 ABC도 면 ABC라고도 이렇게 혼용을 해서 쓰겠습니다. 지금 직각삼각형과 원이 수직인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원 위의 점 중에서 AC에 이르는 거리가 4가 되는 점이 대략 어딘지 가늠을 해볼 건데요. 여기 AB가 바닥에 있는 면과 이 수직으로 되어 있는 면의 교선이 되겠습니다. 이 교선에서 위쪽으로 이렇게 쭉 수직을 올려볼게요. 네, 수직으로 올리기, 이 지금 교선입니다. 교선에서 수직으로 올리게 되면은 올렸습니다. 지금 수직으로 올라간 겁니다. 자, 여기서 지금 원 위에점이 되는 겁니다. 이거 S 위에점도 되고요. 여기서 AC에 수직이 되도록 선을 긋게 되면 만나는 점이 있겠죠? 여기서 요점에다가 선을 잇게 되면은 바로 삼수선의 정리에 의해서 이 선과 이 선이 직각이 되는 거죠. 직각이 되는데요. 이 직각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 삼각형에서 직각이 있고 A가 있고 ABC에서 직각삼각형에서 A가 있고 직각이 있고 두 닮음이 되는데요. 일단 제가 처음에 하려고 한 얘기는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가 반지름이 아까 4라고 그랬죠. 그럼 여기 4가 되겠습니다. 4가 되고요. 그럼 이 점에서 원 위에 이 점에서 이 AC에 이르는 거리, 이거는 이것이 여기가 지금 직각이 된단 말이에요. 이 선은 이 바닥면과 수직인 선, 네, 왕선이라고 할게요. 왕선이기 때문에 이 바닥에 있는 모든 선과 수직이 되겠습니다. 그 얘기는 요 삼각형이 직각삼각형이 되기 때문에 이 길이는 4보다 크다는 얘기죠. 즉 이 원 위의 점 중에서 이 점에서 AC에 이르는 거리는 4보다 크기 때문에 이쪽으로 좀 내려와야 된단 말이에요. 그 얘기를 하려고 한 겁니다. 그러면 내려와서 4가 되는 점을 잡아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내려왔습니다. 여기서 AC에 수직이 되는 점을 D라고 할게요. 그리고 이 점 AB의 이 E라는 점에서 수직으로 갔을 때 얼마나 올라갔는지 모르죠. 올라갔습니다. 여기서 여기 D에다가 수선을 내렸을 적에 요 길이가 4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4가 되는 점을 찾아야 되니까 그 점이 바로 P가 되는 거죠. 그러면 지금 문제상에서는 두 점이라고 그랬는데 다른 점 어디가 있을까요? 자, 밑으로 가면 되죠. 여기 밑으로 쭉, 여기 밑으로 쭉 내려가면은 또 이 원위점 여기서 만날 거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가 Q가 되는데요. 지금 PQ의 길이를 구하는 거니까 PE의 길이를 구해서 두 배 해주면 되는 거죠. 네, 위쪽하고 아래쪽은 대칭이 되는 거니까 PE만 구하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PE를 구할 건데요. 먼저 여기는 지금 4라고 우리가 가정을 했기 때문에 요 길이 요거는 지금 한 번에 구할 수가 없어요. 이 길이를 구한 다음에 이 길이를 구해야 되는 겁니다. 자, 이 길이는 바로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이 닮음이 되는 거죠. 여기 직각이고 A가 있고 직각이고 A가 있기 때문에. 그런데요, 이게 지금 6대 8이죠. 자, 8이라는 거가 직각하고 A가 있기 때문에 요 직각하고 A가 있는 여기가 8이 되는 겁니다. 6대 8이 되는 거죠. 요건 빗변이에요. 지금 직각을 쳐다보는 거니까. 여기서 6대 8은 여기서 6대 8이 되는 거죠. 그런데요, 요 길이가 5죠. 9의 반지름이 5라고 그랬으니까 5가 되고, 지금 이거 PD, 선분 PD를 4라고 놨기 때문에 요 길이는 3이 되는 거죠. 3. 3이죠. 여기가 5니까 여기 3이니까 요 DA가 2가 되는 거죠. DA가 2가 되는 겁니다. 네, DA가 2가 되는 것까지 했고요. 자, 이제 비율을 써볼게요. 6대 8은 D2대, 이게 6에 대한 거고, 요 DA, 이거 2죠? 네, 이렇게 성립이 돼서 DE를 구하게 되면 2분의 3. 여기가 2분의 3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요 PE의 길이를 알 수가 있는 거죠. 여기가 4라고 가정했을 때 여기가 2분의 3이 나왔기 때문에, 네, PE 제곱은 4제곱에서 2분의 3 제곱을 빼면 되겠습니다. 그거 16분의 16-4분의 9가 되고요. 계산하면 4분의 55. 그래서 PE는 2분의 루트 55가 되겠습니다. 네, 문제에서 물어본 거는 선분 PQ의 길이를 물어봤는데요. 지금 우리가 PE의 길이가 2분의 루트 55인데요. 그 밑으로 Q라는 거는 P점이 직각삼각형 ABC를 봤을 때 대칭이 되는 점이 Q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길이에다 2를 곱해주면 되는 거죠. 이 문제의 정답은 루트 55가 되겠습니다.